안녕하세요. 볼보 전문 유튜버 보르입니다. 이번에는 자동차 소식 중에 알아야 될 게 있는 것 같아서 하나 준비해봤습니다. 7월 3일 기준으로 수도권 및 광역시 또는 인구 50만 이상의 대도시를 대상으로 시행하던 자동차 종합검사를 미세먼지 배출 저감을 위한 대기관리권역법의 제정 및 시행으로 전국 주요 지역으로 확대되었다고 합니다. 대기관리권역으로 확대 지정된 곳은 기존의 수도권 외 중부, 남부, 동남권, 그리고 8개의 특별광역시와 69개 시군이 추가로 지정되었다고 합니다. 신규로 지정된 종합검사 대상 지역에서는 기존에는 자동차 정기검사만 받으면 됐었는데 7월 3일 이후에는 자동차 종합검사를 받아야 된다고 합니다. 자동차 종합검사는 정기검사 항목 이외에 실제 도로 주행 환경과 비슷한 환경을 구성하여 실제로 차량을 주행하는 형태의 검사 방법으로 강화된 기준을 적용하여 배출가스 검사를 실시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정기검사에 비해 검사 방법이 변경되고 검사 항목이 증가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검사 소요시간 및 검사 비용도 증가되었다고 합니다. 추가로 불합격으로 인한 재검 시 조치사항이 증가되어 차량 소유주에게는 보다 불리한 방향으로 변경된 것이라고 합니다. 종합검사장의 위치 확인 및 예약은 국토교통부 자동차 종합정보 포털인 자동차 365에서 확인이 가능하고요. 자동차 검사 사전 안내 문자 메시지를 통해 모바일로도 직접 확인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국토교통부에서는 종합검사의 목적이 미세먼지를 저감시켜 보다 쾌적한 생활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것이니 꼭 종합검사를 받을 수 있도록 당부드린다고 하면서 최대한 검사장 이용에 불편이 없도록 노력하겠다고 하였습니다.
누구인가?
우리 아이들을 위한 환경보호 목적으로 시행되는 제도이니만큼 조금의 불편을 감수하더라도 꼭 검사를 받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할 것 같습니다. 검사를 안 받으면 벌금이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동차를 갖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
저부터 적극적으로 동참할 계획입니다. 이번에 종합검사 지역으로 편입된 곳에 계신 분들은 이 점 참고하셔서 종합검사를 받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음에 또 다른 자동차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끝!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